어, 우리가 지금 코로나의 시대를 살고 있죠. 코로나 이전에 어, 어떤 자매님이 이 성당에 이제 입교를 하셨어요. 예, 식당을 하시는 분이었는데 이분이 입교를 하셨던 이유가 뭐냐면 우리 본당의 교우분들이 다 가가지고 뭐 밥도 먹고 뭐 앉아서 뭐 성당 얘기도 하고 뭐 이러셨던 모습 때문이었어요. 왜냐하면 어, 교우분들이 매주 갔던 거죠. 매주 가가지고 뭐 밥도 팔아주고 또 술도 팔아주고 그러니까 어, 이 식당 주인분께서 이렇게 쓱 보니까 어? 성당 다니나 보네 이러면서 별로 관심을 안 가지다가 어? 이 사람들이 조금 돈이 되네 어, 이 생각이 드니까 조금씩 조금씩 이제 서비스도 주고 하면서 어우 서비스 받으니까 감사하다고 인사도 하고 어디서 오셨어요? 성당에서 왔어요. 어머 저도 관심이 있는데 그럼 성당 한번 나오세요. 뭐 이러저러 하면서 이제 코로나 전에 성당에 이제 입교를 했던 겁니다. 그래서 세례도 이제 받으시고 이제 성당에서 뭐, 어, 얼굴도 조금씩 조금씩 알리고 이랬던 상황인 거죠. 근데 문제는 코로나가 딱 터진 거예요. 코로나가 딱 터지면서 우리 모두가 다 핑계거리로 삼았던 코로나 때문에 라는 이유로 성당의 발걸음이 조금씩 이제 줄어들기 시작을 했죠. 그리고 그와 마찬가지로 이제 식당이나 이런 데 이제 제한 사항들이 많이 걸렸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 성당에서 매번 오시던 교우분들도 발걸음이 뜸해진 거죠. 그래서 이제 그분이 혼자 생각을 한 거예요. 야, 이거 씨, 어, 매번 매주 이렇게 오더니만은 이 사람들이 이제 코로나라고 안 오네? 하면서 혼자 상처받기 시작을 한 거죠. 근데 시적절하게 그때쯤에 갑자기 한 네 명, 다섯 명 되는 사람들이 매주 와서 또 식사를 하는 모임이 발견이 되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야, 이 어려운 시기에 이렇게 매주 찾아와줘서 밥도 먹고 하는 이 사람들 너무 고맙다. 그러면서 또 그 사람들한테 서비스도 주고 또 뭐 하는 사람들인가 이렇게 보고 했는데 이 사람들이 이제 매주 오면서 조금씩 친해졌겠죠? 그리고 어느 날 갑자기 이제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 이거 그 일요일 날 장사하는 거 혹시 가능하면 저희가 매주 한 삼사십 명 정도 와가지고 밥도 좀 먹고 같이 이렇게 저렇게 모임을 좀 하려고 하는데 아, 이거 좀 해주시면 안 되냐고 제안을 하는 거예요. 대신에 아, 다른 손님들은 좀, 어, 안 받아주시면 좋겠다고 이런 제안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분이 고민을 한 거예요. 야, 이 어려운 시기에 삼사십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매주 온다. 그럼 마음이 혹해요, 안 혹해요? 혹하죠. 어, 그래봐야 막 손님 뭐 하루에 몇 명이나 오는, 올까 말까 하는 그 상황 속에서 야, 매주 고정 손님이 이렇게 온다니까 좋은 거죠. 그리고 그 사람들이 또 연이 되면은 아, 요 사람이 요 사람 데리고 저 사람 데리고 가면 조금 더 돈을 벌 수 있겠네? 이런 생각도 이제 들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아, 예, 좋습니다 하면서 매주 이제 그 사람들의 모임을, 어, 모임 장소를 제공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뭐 그분은 돈도 벌고 또 어떤 고정적인 수입이 있으니까 마음도 편해지고, 그러면서 매주 만나서 그분들하고 얘기도 나누고 술도 한잔하고 관계가 점점 점점 정립이 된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그분들 중에 어, 인원이 막 삼사십 명 오시다가 어느 날 갑자기 이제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죠. 어, 저기 사장님, 사실은 저희가 뭐 어디 어디 종교단체인데, 아, 우리 한번 여기 한번 나와보시는 게 어때요? 어, 이런 제안을 딱 던지는 거예요. 그러면 이분은 세례를 받, 세례도 받고 천주교 신자분인데, 어, 지금 당장에 나의 이 생계를 부여잡고 있는 그분들의 제안을 거절할 수가 있을까요? 예의상이라도 한 번쯤은 방문을 해야 되겠다라는 마음이 생기겠죠. 그렇게 방문을 했어요. 그러면서 아, 여기가 이런 데구나 저런 데구나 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발걸음을 하다가 어느 순간에 갑자기 이상한 느낌이 드는 거예요. 어떤 느낌이 들었냐면, 매주 와서 삼사십 명이 밥을 먹었었는데 어? 갑자기 어느 날 한 주를 빠지고 두 주를 빠지고 그 빠지는 횟수가 점점 늘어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게 무슨 일이지? 어, 왜 요즘에 이렇게 안 와요? 근데 아, 뭐, 아, 뭐, 이래서, 이래서요, 저래서요 하면서 핑계를 대고 안 나오기 시작을 해요. 그래서 그분은 경제적으로 여유가 점점 없어지기 시작을 한 거죠. 결국엔 어떻게 됐을까요? 가게가 망했어요. 왜냐하면 매 일요일 때마다, 우리 표현으로 주일이지만 그 일요일마다 그 사람들이 매번 와서 팔아주니까 다른 손님들은 아, 이날에는 저 사람들 고정 모임이 있구나, 가면 안 되는 날 이라는 인식이 생겼고, 어, 그 삼사십 명의 사람이 빠지고 나니까 이젠 사람들이 아, 거기는 일요일날 장사 안 하는 집이야, 단체 손님 계속 있어 라는 생각으로 수입이 확 줄어든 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 가게가 망하게 된 거죠. 만약에 그분이 코로나 시기다 뭐다 해서 그분들과의 관계를 맺지 않았다면 뭐 당장에 버티기는 조금 힘들었을 수도 있겠지만, 결과적으로 우리 또 사랑 넘치는 교우분들께서 가셔서 또 밥도 팔아주고 성당에서 모임도 하고 하면서 경제적으로도 또 마음으로도 위로를 줄 수 있었을 텐데 그러지 못했던 것이죠. 왜? 그 돈이라고 하는 것에 넘어가 버려가지고. 이게 저의 오늘 강론의 핵심 내용입니다. 아, 여기서의 뭐 종교단체는 여러분들의 상상에 맡길게요. 뭐 어느 종교단체든 뭐 그러할 수도 있겠죠. 사이비 종교단체 안에서. 그래서 제가 무슨 얘기를 하려고 하냐면, 오늘 일독서의 내용을 보면 아담과 하와가 뱀의 꾀에 넘어가는 내용이 나와요. 거기에 보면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뱀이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어, 하느님께서 너희는 동산의 어떤 나무에서든지 열매를 따먹어서는 안 된다고 하셨는데 정말이야? 라고 질문을 던져요. 정말인가요?
아니에요. 하느님께서 뭐라 그러셨죠? 모든 것을 다 먹어도 되는데 딱 하나, 선악과만 따먹지 말라고 이야기를 했던 겁니다. 그런데 뱀이 와서는 뭐라 그래요? 야, 다 먹지 말라 그랬다며? 하면서 거짓 이야기를 살짝 흘리는 거죠. 그랬더니 이 하와가, 여자가 뭐라 그래요? 아니야, 하느님 그렇게 말씀 안 하셨어 라고 딱 명확하게 대응을 합니다. 근데 뱀이 또 하나를 더 이야기를 해요. 야, 진짜야? 그거 먹지 말라 그러는 거 사실은 그거 먹으면 하느님처럼 되기 때문에 그런 거야. 그래서 하느님이 너네가 하느님처럼 될까봐 그거 못 되게 하려고 못 먹게 한 거야 라고 또 이렇게 슬쩍 뭔가를 흘려요. 그랬더니 거기에 이 여자가 넘어가게 되는 겁니다. 넘어가서 그 열매를 딱 먹었는데 결과적으로 하느님처럼 되었나요? 안 됐어요. 복음서의 표현으로는 눈이 열렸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눈이 열려서 무엇을 알게 되었느냐? 내가 알몸이라는 것을 알게 됐대요. 여기서의 알몸이라 함은 정말로 이게 눈이 이제 안 보이던 눈이 떠져서 어, 내가 알몸이네? 이걸 알아차린 것이 아니라 내가 얼마나 나약한 존재이고 보잘것없는 존재를, 존재인지를 깨닫게 되었다는 거예요. 나의 능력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고 하느님께로부터 내가 의지해야 된다라는 것을 그제서야 깨닫게 된 것이죠. 이와 반대로 예수님께서는 이 뱀의 꾀임처럼 악마의 유혹에 적극적으로 대항을 하시는데, 이 대항하는 내용들을 보면 제가 오늘 앞에 말씀드렸던 예화, 그 내용들을 한번 잘 생각해 보시면서 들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예수님께서 어떤 상황이셨냐면, 공생활을 하시기 전에 이제 내가 뭐 내가 메시아다, 내가 이제 구원을 일으킬 거야 라는 그 활동을 하시기 전에 준비하시는 기간을 사십 일을 지니셨는데, 그 사십 일 동안 단식을 하셨다고 이야기를 하죠. 단식이라 함은 밥을 안 먹는 거죠. 예, 밥을 안 먹는 이 행위 자체가 하느님께 드리는 어떤 이런, 어, 감사의 표시였대요. 그 단식을 사십 일 동안 했기 때문에 배가 많이 고팠겠죠. 굉장히 배가 고프고 나약해질 대로 나약해진 그 상황에서 악마가 찾아와서, 아니 예수님, 당신이 그 돌도 이 빵으로 만들 수 있잖아요 하면서 제안을 하는 거예요. 이 제안은 사실은 아, 예수님께서는 하실 수 있지만 사실 나를 위해서 기적을 일으키셔야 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를 위해서 기적을 일으키셔야 되는데, 악마는 자꾸 너 위해서 기적 일으켜 하고 유혹하고 있는 겁니다. 무엇이 올바른가, 어떤 가치를 따라야 되는가를 계속해서 유혹을 하는 거죠. 앞에 예화로 보면 신앙생활을 지키면서 살아가야 되느냐, 아니면 돈의 유혹에, 어, 넘어가야 되느냐, 그 포인트를 제가 설명을 했던 겁니다. 그래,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 악마의 제안을, 유혹을 물리치셨고, 악마는 두 번째 제안을 해요.
아, 몸을 던져봐라. 그러면 너를 위해서 천사들에게 명령하셔서 너를 손으로 받쳐줄 거다 하면서 하느님을 시험하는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어, 하느님을 시험한다라고 하는 측면은 어떤 의미이냐면, 하느님과 내가 있어요. 하느님과 내가 있는데 하느님께서는 어, 우리에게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너 이거 이거 하면 내가 이거 이거 해줄게 라고 제안하실 수 있어요. 근데 반대로 내가 하느님께 하느님 이거 이거 해주시면 저도 이거 이거 해드릴게요 라고 할 수 있는 입장일까요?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는 가만히 살펴보면 하느님께 내가 마치 하느님보다 위에 있는 것처럼 제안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내가 떨어질 때 잡아주면 나도 당신께 뭔가 해줄게 하는 거래를 하고 있는 것이죠. 어, 마치 이런 겁니다. 앞, 앞서 예화에서 어, 우리의 신앙을 쫓느냐 아니면 그 사이비 종교의 돈을 쫓느냐, 그 선택의 기로에 놓여 있었던 모습을 표현을 하고 있는 거예요. 어느 쪽으로 가면 돈을 많이 벌게 해주면 내가 이쪽으로 갈게요, 이쪽으로 갈게요 라고 하는 그 선택의 기로에 놓여 있는 겁니다. 세 번째 유혹을 보면 아, 악마에게 경배하면 저 모든 것을 당신에게 주겠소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세상적인 권력과 권세를 이야기하는 거죠. 아, 이것이 왜 유혹적인 부분이냐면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에 오셔서 우리를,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또 세상을 구원해 주기 위해서 오셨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가장 빠른 방법이라고 생각한다면 당장에 우리 머릿속에 드는 건 뭘까요? 이 세상에 절대적인 권력을 지닌 사람이 되어서 말 한마디로 사람들을 변화시키면 되겠죠. 그게 가장 단순하고 빠른 길일 수 있어요. 그래서 악마는 그 유혹을 제안을 하는 겁니다. 대신에 조건이 있는 거죠. 하느님을 숭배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숭배해라. 그러면 내가 그거 네가 원하는 거 들어줄게 라고 제안을 하는 거예요. 이 모습에서 살펴볼 수 있는 것은 이런 겁니다. 어, 수단이 목적을 정당화할 수 없다. 내가 서울을 가려고 그러는데 가장 빠른 방법이 뭐가 있을까 고민을 해요. 그 고민을 하면서 뭐, 어, 택시를 탈까? 아니면 내가 자차를 운전해서 갈까? 전철을 이용해서 갈까? 다양한 방법들이 있을 텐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이런 방법이 있는 거죠. 아, 내 자차를 타고, 어, 신호를 다 어기면서 이백 킬로미터를 달려서 서울로 가면 제일 빠르겠다. 이것이 정당한 방법일까요? 아닌 거죠. 목적은 서울로 가는 것이지만 수단이 잘못되었죠. 결국은 수단마저도 정당한 방법을 사용해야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거예요. 어, 아까 예화에서 살펴본다면 하느님을 저버리고 사이비 집단으로 넘어가게 되면서 내가 경제적으로 여유를 가지고 식당을 번성시키려고 했었던 나의 계획이 몽땅 다 무너져 내렸죠. 수단이 잘못되었기 때문에.
이처럼 예수님께서 겪으셨던 유혹들은 우리의 일상에서도 굉장히 비일비재하고 아주 교묘하게 다가옵니다. 마치 뱀이 우리를 꾀었던 것처럼, 야, 너 뭐, 어, 아무것도 따먹지 말라 그랬다며? 하는 말 한마디에서부터 뭔가가 시작이 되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예수님의 입장으로 보면 우리가 굉장히 나약해지고 나약해질 때에, 그때에 악마의 속삭임은 다가온다는 거예요. 허기지고 배고픈 상황 안에서, 야, 너 돌 빵으로 만들 수 있는 능력 있잖아. 그걸로 하면 되지. 왜 고민해? 하면서 유혹적으로 다가오는 겁니다. 나약할 때는 악마가 찾아오지만 내가 나약하지 않을 때는 안 찾아와요. 왜? 흔들리지 않으니까. 그래서 우리가 유혹적인 것에 넘어갈 때를 가만히 살펴보면 내가 나약해질 대로 나약해진 상황에서 흔들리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정신을 바짝 제대로 차려야 되는 겁니다. 제가 어, 앞에 계셔서 좀 말씀드리기 뭐하지만 저번 주에 술을 거나게 마셨거든요. 그 술자리에서 제가 그랬어요. 저 안 마실 겁니다. 선언을 했는데 어, 앞에 계셨던 모 총회장님께서 <laughs> 알밤 막걸리를 한 잔을 딱 주셨는데 그게 기폭제가 되어서 넘어갔죠. 잘못됐다는 건 아닙니다. <laughs> 좋은 시간이었고 행복했습니다. 네. 어, 여튼 그렇게 작은 것들 하나가 시작이 되어서 이제는 내가 그 작은 것 하나에 넘어가면서 두 번째, 세 번째 마시는 자는 나의 선택이죠. 이것은 어, 처음은 어떤 유혹적인 것일지 모르지만 그 다음에 선택하는 것들은 결국은 나의 선택이에요. 내가 선택한 결과에 대한 책임은 내가 져야 되는 상황에 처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또 뭐, 어, 제가 요즘에 힘들어하는 유혹적인 모습 중에 하나는 이런 거예요. 제가 성질이 못 됐거든요. 근데 착한 척하면서 살아가요. 왜냐하면 성질 못된 걸 그대로 드러내고 살면은 제 주변에 사람이 없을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최대한 성질을 죽이고 좋은 모습을 보이려고 노력을 해요. 근데 제가 기본적으로 못된 사람인데 아무리 노력해도 이게 올라올 때가 있겠죠. 언제? 제가 힘들 때, 고민이 많고 스트레스가 막 쌓이고 할 때 누군가가 뭔가를 얘기했을 때 이게 올라올 때도 있어요. 그래서 그걸 경계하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상황 안에서도 분명 비슷한 그런 유혹들이 있을 거예요. 저와 같은 고민을 하고 계시는 분들도 있을지 모르고, 혹은 다른 무언가 제가 생각하지 못하는 어떤 것에서 유혹을 받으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럴 때는 그 생각을 하시면 돼요. 아, 내가 지금 이렇게 흔들리고 유혹을 받는 이유는 내가 뭔가가 지금 약해져 있구나. 그래서 악마가 나에게 온 것이구나. 나를 자꾸 안 좋은 쪽으로 흔들려고 하는 것이구나. 근데 이걸 또 바꿔 생각해보면 내가 나쁜 곳에 있는 것이 아니라 좋은 쪽에 있기 때문에 흔들고 있는 거죠.
그 모든 유혹들을 이겨내고 나면 결과적으로 어떻게 될까요? 오늘 복음에 이런 표현이 나오죠. 마지막 구절에 그러자 악마는 그분을 떠나가고 천사들이 다가와 그분의 시중을 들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지금 힘들고 어려운 순간들 때문에 유혹을 받는 그 상황을 잘 이겨내기만 하면 하느님께 의지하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성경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다, 하느님께 의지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버티고 버티고 버티다 보면 다시 올라가는 때가 올 것이고 그때에는 어떤 상황이 된다. 오히려 천사들이 그분, 천사들이 다가와서 시중드는 모습, 하느님의 은총을 받게 되는 모습을 경험하게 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 지금 당장에 힘들고 지치는 상황들이 지속된다고 해서 하느님이 계시냐 안 계시냐, 내가 여길 버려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런 유혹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 꿋꿋하게 나의 기본적인 자세는 그대로 유지한 채 그 어려움들을 잘 이겨낼 수 있는 은총을 청하시고, 그것이 지나고 나면 하느님께서 분명 우리에게 더 좋은 것들을 마련해 주신다는 확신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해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사순시기를 처음 시작하는 이 사순 제일 주일입니다. 아마 이 첫 시작에 유혹에 관련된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우리 삶이 항상 유혹의 상황에 놓여져 있기 때문이 아닌가 싶어요. 또 그만큼 하느님께서 우리를 염려하시고 걱정하시기 때문에 이러한 복음이 읽혀지는 것이 아닐까. 우리 삶에 우리를 뒤흔드는 다양한 유혹 속에서 하느님을 믿고 또 하느님을 따를 수 있는 그 의지를 청하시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